오늘은 제 혼다 어코드 이천삼 년형, 이천십 년형 VNL 육백칠십 볼보 문제가 있는 부분을 좀 찾아냈어요. 그러니까 이게 덜덜덜덜거려. 이게 엄청 지금 loose가 됐죠. 고무라서 고무 바킹이잖아요. 이게 많이 놀죠. 예, 요거를 제가 파트를 사서 바꿔야 될 것 같고요. Power steering gear 요거 일 년 전에 한번 바꿔서 잘 돌아가고 있고, 이 밑에 에이씨 컴프레서를 한 번도 안 바꿨는데요. 에이씨가 에어컨이 됐다 안 됐다 가끔 접촉이 좀 안 돼요. 그리고 이거 우박 맞았잖아요. 저번에 제 영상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견적이 칠천 나왔어요. 근데 이제 보험회사에서 삼천 조금 안 되게 돈을 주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keep하면서 그 돈을 제가 그냥 받았습니다. 왜냐면 이거 갖다 주면은 제가 또 차를 사야 되잖아요. keep하는 걸로 했어요. 왜냐면 할부가 또 나가게 되면은 차도 봐야 되죠. 또 보험회사에서 돈 주는 거 그냥 제가 그냥 어, 저축해 놨습니다. 그리고 제 트레일러도 사실 안 고쳤어요. 보험회사에서 돈을 받고 지금 어, 이제 고치려고 하는데, 어차피 텍사스에 사는데 또 우박 떨어지면 또 고쳐야 되니까 제가 그냥 음, 보험회사에서 주는 돈을, 준 돈을 잘 받아서 전 삼천오백 트레일러 고치라고 돈 나온 거 잘 짱 박아 놨고요. 조만간에 해야 될 부분이 요 보시면요, 요 라인 보이시죠? 요, 요 라인 지나버리면은 어, DOT, Department of Transportation, 걔네들 짭새라고 하죠. 아, 짭새가 아닌가? 이거 그 이 트럭, 대형 트럭만 세워놓고 inspection 하는 데가 있어요. 거기에서 이제 잡히면 inspection을 하게 되면요, 요 라인 위로 올라가 버리면은 아, out of service, out of service 받으면은 이제 그 자리에서 돈 엄청 내고 바꿔야 됩니다. 팬 벨트하고 이 부분을 지금 잘 아, 뜯어냈어요. 왜냐면 이 부분 있죠. 이 안에 케이블이 있거든요. 요게 케이블인데 여기 연결돼 가지고 이 부분을 다리로 꾹 누르게, 누르면서 누르면서 이제 이 steering, 이 운전대가 adjusting 할 수 있는 그 기능이 있거든요. 저걸 누르면서 이게 쭉 올라왔다가 앞으로 젖혀졌다가 또 밑으로 내렸다가 하는 그런 장치인데 이 케이블이 끊어지는 바람에 지금 이게 조정이 안 돼요. 이게 adjusting이 안 돼요. 그냥 one adjust, one 고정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이게 지금 최대한 내려가는 내려가 있는 바람에요. 굉장히 이게 많이 놀아요. 그래서 조금 위험해요. 약간 빼놓고 운전을 하는 버릇이 있었는데 뭐 그런 큰 문제는 없는데요. 이게 all the way up 여기까지 올라가 있고 이 케이블이 끊겨 있으면 위에서 운전을 해야 돼요. 이 학교 버스처럼. 근데 다행히도 이 밑에 내려놓은 상태에서 케이블이 끊어져 버려 가지고 다행인데, 아, 요거 참 일이 좀 있을 것 같아요. 이걸 다 뜯어야 될지는 모르겠어요. 이게 지금 안으로 연결돼 가지고요. 아마 이 위쪽으로 이 위쪽으로 케이블이 연결되어 있을 거예요. 요것도 조만간에 또 손을 봐야 됩니다. 이게 어디냐면요, 이 부분이거든요. 이 부분이 또 끊어지는 바람에 이게 여기죠, 여기. 이 부분이 끊어져 버렸어요. 아, 위쪽으로 위쪽으로 들어가서 아무튼 이 다음에 또 한번 손을 봐야 돼요. 다 뜯어놨습니다. 일단은 케이블을 사놔야 될 것 같아요. 요번 주에는 local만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멀리 안 가고요. 그냥 우리 동네에서 local 하고 있고, 어제 케이더블유라는 한국 trucking company 잠깐 가서 지금 물건을 픽업을 했어요. 엘지 거, 엘지 물건. 달라스에서 그랜드 페리스 십이 마일 거리, 십이 마일 거리에 팔백 불 벌었습니다. 십이 마일. 아주 빵빵한 꿀짐을 받아서 어저께 일을 잘 했어요. 또 앞에 이 엔진 가스켓 쪽이 굉장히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기름 보이시죠? 이렇게 큰 문제는 아닌데 이제 어느 순간 오일이 많이 이제 뭐 일주일에 갤런당 막 이런 식으로 오일이 많이 새버리면은 큰 문제예요. 가스켓도 바꿔줘야 돼요. 가스켓 아마 하면서 엔진 work를 할 것 같아요. In-frame을 제가 이제 요번 연도 안으로 one million을 찍기 때문에 예, 백만, 백만 마일을 찍기 때문에 아직 터보는 오리지널 터보 지금 쓰고 잘 쓰고 있고요. 저 안에 이지아 쿨러라고 있습니다. 제 생각엔 저쪽에서 오일도 새는 것 같아요. 저게 안 좋으면은 이 안으로 오일이 들어가 버리거든요. 이지아 쿨러. 근데 아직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. 큰 문제는. 그리고 터보가 안 좋을 때는 symptom이 하나 있는데요. 이 위에서, 이 위에서 기름이, 기름이 막 뿌려, 기름을 뿌립니다. 예, 기름이 질질 흘러요. 그랬을 경우에는 터보를 의심을 해봐야 합니다. 터보가 문제가 있으면 그런, 어, symptom, symptom이 뭐야? 아, 한국말이 생각이 안 나네요. Symptom. 그런, 음, 그런 일이 생깁니다. 아무튼 예, 오일이 새고. 음, 오늘은 비가 와서 아주 선선하게, 어, 트럭 정비 이것저것 보, 보는데 아주 시원하게 이것저것 천천히 보고 있습니다. 아무튼 이 문제, 요것도 제가 이 파트를 고무 바킹을 사야 되는 건지 아니면 제가 대충 그냥, 어, 그 쇠 와이어, 와이어로 잡아가지고 안 떨리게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뭐 이거 더 출퇴근용이라서요. 보여드릴게요. 십사만 뛰었습니다. 십사만 삼백이십오. 아직 큰 문제가 없고요. 잘 출퇴근만 했기 때문에 마일이 괜찮아요. 요 우박 떨어져서 깨진 거 지금 새 차 뽑아가지고 할부 내고 그럴 때가 아니에요. 지금 돈을 쥐고 있을 때예요. 예, 도, 지금 차를 엄청 싸게 준다고 딜러에서 전화하고 난리 났는데요. 아, 이제 전기차를 사야 될 것 같아요. 좀 더 기다렸다가. 그리고 하나 또 문제가 또 있는 게 뭐냐면요. 이 마우라라고 하나요? 머플러. 여기 브라켓하고 이 조여주는 이 훅이 완전, 아, 없어져 버렸어요. 깨져가지고. 지금 이것도 지금 다 깨져가지고 놀고 있고요.
안 좋은 도로를 달리다 보면 이런 일이 생겨요. 지금 이것도 bracket 새로 사가지고 고정을 해야 합니다. 아니면은 이걸 다 뜯어버리고 이 밑으로, 예? 어떻게 빠지는 걸로 제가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왜냐면 이거 너무 오래 여기서 덜덜덜 거리면은 계속 바꿔. 내 저번에 이거 바꿨는데 또 바꿔야 돼. 에휴, 아니면은 이 밑에, 그때 이 밑에 부분을 바꿨구나. 이 밑에는 아직 괜찮은데 이게 녹이 슬면서 약해지면서 그냥 끊어져 버렸어요. 요것도 잡아줘야 되고 엄청 소리가 심해요, 이것도. 그냥 저번에 아, 트럭 왼쪽으로 기운 거 모든 저게 뭐야 보니까 볼보가 다 그래요. 예. 지금 이 고무가 십 년 동안 쓰면서 마모가 돼가지고 이 왼쪽이 지금 기울었어요. 이 바 자체도 바꿔줘야 되고 안에 부싱하고 고무 부싱도 다 달았고요. 요거 두 개 저번에 파트가 있다고 해서 오다는 해놨는데 저번에 에이씨 그 이제 컨트롤러 그거 사는 바람에 돈을 많이 깨졌거든요. 한 번에 사면 좀 너무 타격이 심할 것 같아, 심해서 다음에 뭐 그렇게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아 가지고요. 예. 완전히 기운 건 아니니까 살짝만 기운 거니까 저게 더 이상 움직이지는 않더라고요. 예. 오늘은 비가 와서 아주 시원하고 좋습니다. 텍사스 날씨 지금 칠십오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선선하게 바람도 불고. 제가 쓰는 타이어는 굿이어, 어, 굿이어 이백구십오, 이십이 점 오, 칠십오 알 low profile. 아무튼 예, 저 이제 이만 들어가겠습니다. 오늘은 로컬 하나 하고 이것저것 봤습니다. 그럼 또 텍사스 트럭커 인사드리고 제가 또 주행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녁 먹으러 가겠습니다. 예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우리 엘지 물건 픽업하러 왔어요. 이 엘지하고 삼성 물건.